이삭이 그랄 골짜기에서 굉장한 아비멜렉을 통하여서 굉장한 부를 얻고 양떼가 많아지고 염소떼가 많아지니까 아비멜렉이 여기서 더 이상 살지 마라, 떠나라. 그래서 그가 떠난 곳이 그랄 골짜기인데 물이 없어서 그가 급히 샘을 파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양과 염소는 보통 한 삼, 사일 정도는 물이 없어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삼, 사일이 지나면 양과 염소는 버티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히 우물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막에 있는 낙타들은 뭐 한 달, 길게 되면 한 달 정도라도 물이 없어도 사는데 양과 염소는 그 정도까지는 버틸 수가 없어요. 아, 그가 우물을 파려고 할 때 다른 방법을 동원하지 않았어요. 아, 왜냐하면은 아, 그는 자기 아버지를 기억했습니다. 아버지가 어디에 우물을 팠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물을 다시 파려고 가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을 막아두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기독교도 아, 이천 년 역사 동안에, 이천 년 역사 동안에 생명수 샘물이 터져나올 때가 있었고 그 샘물이 이것저것으로 지저분한 것으로 덮여서 그 물이 솟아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부흥 시기에는 틀림없이 그 생명수가 콸콸 흘러 넘치지만 기독교가 하향세로 내려갈 때는 분명하게 아주 명백하게 그 샘물이 막혀져 있을 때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진리들이 교회 안에서 바로 증거되지 못하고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막 그까짓 것이 뭐 중요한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생명력은 말씀이 살아서 역사해야 됩니다. 말씀이 꼴입니다. 말씀이 생명입니다. 말씀이 생명수입니다. 그 말씀이 생명력 있게 나가지 못하면 교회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심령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십 년 했건 이십 년 했건 삼십 년 했건 모태신앙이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직분이 뭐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은혜 못 받으면 다 죽어요. 영, 영이 죽는단 말이죠. 심령의 은혜가 없으면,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지 못하면 영이 죽어버린단 말이죠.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십육 세기 종교개혁 이전에 암흑시대가 그러했습니다. 당시 로마 카톨릭은 구원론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구원받는다 하는 진리를, 구원의 진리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교회에다 헌금 많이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어, 로마의 바티칸 성전을 세우는데 그 바티칸 성당을 위하여 헌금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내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무지몽매한 백성들은 그저 어, 돈 있는 사람들이 최고고, 그렇지 못하면 없는 거라도 다 긁어다가 돈을 내야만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이런 가르침 속에서 성도들이 바로 설 수 있다고는 절대로 생각할 수 없습니다. 마틴 루터가 깨달은 것은 구원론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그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를 가르치기 시작할 때 교회가 새롭게 부흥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십팔 세기 요한 웨슬레가 영국 부흥운동을 일으키 전, 일으키기 전 영국 상황도 비슷했습니다. 그 당시 십팔 세기 영국의 계몽주의가 일어나면서 합리적인 사고방식, 인간의 이성이 얼마나 똑똑한지 왜 모르느냐. 이 성경의 말씀들이 이게 정말 너무 얼토당토하는 말들이 너무 많다. 이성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말씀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이 성경을 읽을 때 이성의 체에 걸러서 이 말씀 중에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은 받되 그렇지 않은 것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랬어요. 제가 요번에 이스라엘 여행을 하면, 요르단과 이스라엘 가면서 요르단의 메사의 석비라는 석비가 있습니다. 제가 그 석비가 있는 곳에 가보게 되는데 그 석비가 굉장히 중요해요. 암몬 왕이 어, 그 석비에 이를테면 우리나라 광개토 대왕비, 진, 어, 진흥왕 순수비 뭐 이런 것처럼 이 에, 어, 에돔 왕이 세워놓은 석비예요. 그 석비에 자기가 뭘 했다 뭘 했다 막 자랑 삼아서 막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다윗의 집이라는 말이 나와요. 다윗의 집. 성경 이외에 다윗이라는 이름이 나온 게 처음입니다. 그게 처음이에요. 성경에는 다윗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오지만 성경 말고 다윗이라는 이름이 나온 건 거기가 처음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성경학자들이 기독교의 성경 고고학을 연구하고 성경 학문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다윗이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다윗은 실존 인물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이 사람들은 합리론에 굉장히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다윗이라고 얘기해도 실제 역사 기록 어디에 다윗이 있냐 이거야. 아무데도 없지 않냐. 그러니까 이거는 믿을 수가 없다. 받아들일 수가 없다. 누가 말했느냐? 신학자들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런데 거기에 석비가 턱 나온 거예요. 다윗. 꼼짝마가 된 거죠. 그제서야 겨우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연구한다는 사람들이 성경을 믿지 않고 성경이 뭐라고 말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않고 외적인 증거, 성경 말고 세상 사람들이 말해놓은 기록에 뭐가 있어야만 믿겠다는 거예요. 이게 합리론이에요. 이게 고등비평이고, 이런 사고방식이 잔뜩 교회 안에 깔려 있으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이성으로, 인간의 계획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시스템으로, 인간의 조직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교회를 움직여 나가는 겁니다. 기독교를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영국의 합리주의가 그래서 교회를 고사시켜버렸어요. 말라비틀어진 거예요. 그때 요한 웨슬레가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면서 거기서 영국이 새롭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흥 시기와 부흥되지 않는 시기의 차이가 아주 명백합니다. 부흥의 시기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진리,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진리들이 아주 강조가 되고 그 진리가 교인들의 마음속에 가슴 깊이 새겨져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이 있을 때가 바로 부흥의 시기고, 그렇지 않은 시기는 뭐 어떻게 믿어 그걸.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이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제가 부흥 시기를 이렇게 연구하면서 부흥 시기에 강조된 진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는 거예요.
연금이 나의 생을 보장해 준다? 그렇지 않아요. 예? 적금이 나를 지켜준다? 내가 계획을 잘 짜고 생각을 잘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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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장사하여 일을 남기면 크게 내가 정말 편안하게 살 것이다. 웃기지 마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계획은 내가 세우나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걸 이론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고 그저 말씀이 그렇게 하니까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부흥시기의 특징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확실히 믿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에요. 예? 교회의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예? 그런데 부흥이 안 되는 부, 쇠퇴하는 시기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나님에 대한 고려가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음 없어지는 거예요. 누가 더 중요해요? 인간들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인간의 목소리가 커져요. 인간의 방법론이 자꾸 강조가 돼요. 예? 하나님의 역사가 없으면 결국 그 주인공의 자리에 사람이 앉게 되기 마련입니다. 사람이 주인공이 되어서 잘 되는 일은 세상 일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주인공이 돼서 교회 안에서는 잘 되는 일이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무릎 꿇을 때 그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거예요. 그때 교회가 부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무너지면 자연스럽게 두 번째 진리가 무너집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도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데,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는데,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는데, 하나님에 대하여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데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길 까닭이 없게 되는 거죠. 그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지면 그건 거꾸로 말해서 하나님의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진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부흥하는 시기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많아요. 그 말씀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거예요. 중국의 교인들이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여 간절히 기도한다고 했어요.
지금도 우리 송병 교수님이 저보고 오월 달에 중국 곤명시에 가서 좀 신학교에 가서 강의를 좀 해달래요. 제가 가, 얘기해서 도대체 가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기숙사에 탁 처박혀가지고 밖에는 나오지도 못하고 일주일 동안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성경을 가르쳐야 된대요. 진을 완전히 다 빼놓고 오라는 거죠. 자신이 뚝 떨어지더래요, 갑자기. 그, 그곳에 있는 학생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강론해 달라는 거예요. 전 기껏해야 삼십 분 하면 그냥 어? 설교 주일 낮 설교도 삼십 분짜리인데 막 하루 종일 해라니까. 오, 그 정도는. 에? 여러분, 말씀을 사모했단 말이죠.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다가 유두고가 창문에서 졸다가 떨어졌어요. 그 여러분들은 그냥 삼십 분짜리 설교 듣다가 졸다가 떨어진 줄 생각하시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보통 사도 바울이 설교를 한번 시작했다 그러면 몇 시간 했을 것 같아요? 예. 청교도 당시에 요한 웨슬레나 조지 휘필드가 설교를 한번 딱 시작하면 최하 세 시간을 했대요. 최하. 그러면 사도 바울 당시에는 어떻게 얼마나 오래 했을까요? 말씀을 사모하니까 성도들이 놔주질 않는 거예요. 계속 강론해달라. 계속 해달라는 거예요. 계속. 예. 청교도 시대에서 한 시대를 건너가 백 년 후가 되면 스펄전 목사님 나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몇 분 설교하셨는지 아세요? 한 시간 이십 분 설교했어요. 스펄전 목사님에서 한 세대가 지나가서 백 년이 되면 로이 존스 목사님 나옵니다. 몇 분 설교했는지 아세요? 구십 분 설교했습니다. 한 세대가 지나서 현재가 됐습니다. 삼십 분 하면 길다고 해요. 삼십 분 하면. 말씀이 자꾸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신사적에서 하나님, 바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이 그러한가 그렇지 않은가 하여 상고했다 그랬어요. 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함을 인정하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점점 작아진다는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작아지는 거예요. 부흥회를 한다 그러면 교인의 삼분의 일이 나오면 잘 나왔다 그래요, 요즘요. 예.
네, 이번 주부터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는 시기의 특징은 말씀을 사모합니다. 사모하고 그 말씀 따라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 말씀 앞에 무릎 꿇습니다. 그 말씀 앞에 가슴을 치고 가슴을 찢는 회개가 있습니다. 말씀의 권위가 살아있는 거예요. 강대상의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여기서 말씀을 증거해도 아멘하고 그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흥하지 않는 시기는 누가 와서 증거해도 들을 거 없다 이거예요. 교인의 삼분의 이가 안 나와요. 이번에 오시는 목사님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알고 보니까 저희 제가 졸업한 총신의 역사신학 교수 하셨어요. 그리고 미국 가셔서 목회하시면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유명한 뭐예요? 안 나오는 데는 환장하죠. 길이 없죠. 교회가 쇠퇴하고 영적으로 쇠퇴하는 시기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는 거예요. 그건 거꾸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부흥의 시기에 강조되는 교리 중에 하나는 인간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다 하는 교리입니다. 인간의 능력, 인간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시기는 기독교가 쇠퇴하는 시기입니다. 인간의 방법론에 무게를 두는 시기는 기독교가 쇠퇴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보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그랬어요. 겉보기에는 다 괜찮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예? 교회를 위하여 충성한다 그래요. 헌신한다 그래요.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그랬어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훨씬 더 더럽다 말씀하셨어요. 사도 바울 같은 분은 그런 고백을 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예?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누가 고백했어요? 사도 바울이에요. 저 같은 사람이 고백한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고백한 거예요. 원하는 것이 내게 있어. 분명히 교회를 위하여 좋은 뜻이 내게 있어. 예? 좋은 마음이 내게 있어. 그런데 행하는 것이 있냐? 없다는 거죠. 행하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마음은 좋은 마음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남편이 돌아오면 된장찌개 끓여놓고, 아, 오늘 우리 남편 수고하는데 내가 이거 맛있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좋은 뜻 갖고 된장찌개를 끓였어요. 그런데 늦게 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좋은 뜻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이 인간이 도대체 왜 안 와? 왜 이렇게 늦게 와? 나중에 문 열고 들어오면 된장찌개를 뒤엎을지도 몰라요. 원래 좋은 뜻은 있었어요. 근데 행하는 것은 어때요? 그 좋은 뜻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내 좋은 뜻을 알아주지 못한다 이거예요. 왜 내 마음을 몰라, 몰라주느냐? 그러니 엎어버리겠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게 좋은 뜻이 있었는데 행하는 게 없더라. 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구나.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탄식이 있단 말이죠. 이게 부흥 시기의 특징이에요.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라 막 딱 던졌더니 물고기 백오십세 마리를 딱 건졌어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양이에요. 일주일을 먹고도 남을 양이에요. 그 물고기를 딱 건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 역시 예수님 대단하십니다. 나를 이런 축복을 주시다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게 당연하죠. 그렇죠? 안 그래요? 당연히 그래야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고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정말 의외의 반응을 보입니다. 기뻐해야 될 자리에서 가슴을 치는 거예요. 누구를 만났어요? 메시아를 만난 거예요. 메시아를 만난 거예요. 메시아를 만났을 때는 가슴을 찢는 일들이 있어요. 사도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설교를 하니까 삼천 명이 가슴을 찢었어요. 예? 형제 우리가 어찌할꼬 가슴을 치며 회개했습니다. 그 얘기가 뭔지 아세요? 아, 내가 문제구나 하는 걸 깨닫는 거예요.
아, 이 교회에 내가 문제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가슴을 찢는 거예요. 남이 누구누구 손, 손가락질 하지 않고, 그래요, 내가 곤고한 사람입니다. 내 마음에 원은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이 없습니다. 내 마음에 선이 없군요. 내가 문제입니다. 부흥의 시기는요, 회개의 시기입니다. 틀림없어요. 부흥의 시기는 눈물 뿌려가며 회개하는 시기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도 부흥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모든 성도들이 엎드려 울었습니다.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 가슴을 두드리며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쇠퇴하는 시기 보세요. 모두가 남 탓합니다. 교인은 목사 탓, 목사는 교인 탓. 서로 손가락질하고 물고 뜯고 싸우고 생 난리를 칩니다. 교회 쇠퇴의 시기입니다. 고소하고 고발하고 험담하고 루머를 퍼뜨리고 온갖 얘기들이 난리가 납니다. 이게 바로 교회 쇠퇴의 시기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하여 두려워할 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두려워할 줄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 다, 저를 포함하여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오늘 죽어도 죄인입니다. 내일 죽어도 죄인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죄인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은혜 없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은혜 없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가 없으면 제 아무리 학식이 있고 직분이 뛰어나고 수십 년 신앙생활 했어도 쓸데가 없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내가 이렇게 쓰임받다가 버림받을까 봐 두렵습니다. 버림받을까 봐 두렵습니다. 누가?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을 했단 말이죠. 성도 여러분, 진정한 부흥의 시기는 말씀 앞에 자기를 깨뜨리는 거예요. 말씀 앞에서 자기를 부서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무릎 꿇는 거예요. 깨어지는 겁니다. 말씀이 불방망이에 되고 성령이 불방망이가 돼서 나오는 성도들의 가슴을 두드려 부숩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가 다 가슴을 치며 눈물 뿌려 통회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울어본 적이 얼마나 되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눈물 뿌려본 적이 얼마나 됩니까?
예전에 저희 교회 부목사였던 손성원 목사님 기억하실 거예요. 중고등부 아이들 데리고 기도원 집회 갑니다. 아주 허리만 기도원에 갑니다. 그리고 해마다 중고등부 청소년 수련회 가면은 반드시 마지막 날 밤은 온라인 설교를 합니다. 기도를 하고 아이들이 다 방언하고 난리가 납니다. 뒤집어지고 통회 자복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마 우리 교회에서 중고등부가 가장 부흥하던 시기가 그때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우리 어른들도 한때 우리 교회에서 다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 뒤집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통회 잡아가고 무릎 꿇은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무릎 꿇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녹아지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녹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깨뜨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부서뜨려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무릎 꿇고 녹아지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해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우리 살 길이 없어요. 결국 우리 싸우고 끝내요. 망하는 거예요. 예? 성도 여러분, 저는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진리 부흥의 시기에 세 가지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나는 죽고. 세례 요한이 뭐라 그랬어요? 나는 쇠하여야 하겠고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나는 죽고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생각, 내 계획, 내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훨씬 더 귀한 줄 알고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어떻게? 가슴을 치며, 세리가 성전 뒤에서 가슴을 치며 찢었던 것처럼 그렇게 가슴을 찢는 일이 있어야 돼요. 잘났다고. 나 일주일에 두 번 금식했어요? 십일조 드렸어요? 기도생활 이렇게 했어요? 저렇게 했어요? 자랑하는 것 결코 아닙니다.
녹아져야 합니다. 녹아져야 돼요. 울어야 합니다. 깨져야 합니다. 저는 우리 이번 부흥회 때 우리 서북의 성도들이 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통회 자복하고 새로워지는 생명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